로또 1등 당첨이라니 꿈만 같은 일이네요. 하지만 큰 돈이 생기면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질 수도 있어요. 당첨금을 현명하게 쓰는 방법을 정리해 볼게요. 1. 당첨 사실을 알리기 전에 침착하기. 당첨이 확인되면 흥분할 수밖에 없지만 최대한 평소처럼 행동하세요. 가족이나 친구에게 당첨 사실을 바로 알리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2. 당첨금을 수령하기 전에 전문가 상담받기. 변호사 당첨금을 안전하게 관리하고 법적 리스크를 방지할 수 있도록 조언받기. 세무사 세금 문제와 절세 방법을 미리 알아두기. 재무 설계사 돈을 오래 유지하고 불리는 방법을 계획하기. 3. 당첨금의 일정 부분을 비상금으로 두기. 당첨금의 2030% 정도는 비상자금으로 따로 보관하세요. 은행 예금, 국채 등 안정적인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4. 부채 청산하기. 기존 대출, 주택 대출, 학자금 대출, 카드빚 등이 있다면 우선적으로 갚아서 경제적 부담을 줄이세요. 5. 충동적인 소비를 피하고 계획적으로 지출하기. 갑자기 명품 쇼핑, 고급차, 해외여행 등을 계획하지 마세요. 최소 6개월 1년 동안은 큰 돈을 쓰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6. 안정적인 투자 계획 세우기. 무리한 주식 투자나 코인 투자는 피하고 안전한 투자처를 찾으세요. 부동산, ETF, 배당주 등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투자 방식을 고려하세요. 7. 가족과 지인들에게 돈을 빌려주거나 나눠주는 것 신중히 결정하기. 갑자기 주변에서 돈을 빌려달라는 요청이 많아질 수 있어요. 무분별한 금전거래는 관계를 망칠 수도 있으니 신중하게 결정하세요. 8. 조용히 기부하거나 사회에 환원하기. 일정 금액을 의미 있는 곳에 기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만 지나치게 많은 돈을 한 번에 기부하기보다 계획적으로 하는 것이 좋아요. 9. 현재 직장과 생활 유지하기. 당첨 후에도 바로 직장을 그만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돈이 있다고 해서 생활이 갑자기 바뀌면 예상치 못한 문제들이 생길 수 있어요. 10. 장기적인 행복을 위한 계획 세우기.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 라는 질문을 먼저 고민해 보세요. 돈이 생겼다고 해서 무조건 행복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경제적 자유를 활용해 더 의미 있는 삶을 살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